포블게이트에서 가상자산 매수하기. 구매할 가상자산을 클릭합니다. 매수할 가격과 수량을 입력합니다. 매수를 클릭합니다. 투자 내역을 클릭합니다. 보유자산에서 매수한 가상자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체결 내역을 클릭하면 방금 매수한 가상자산 체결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포블게이트에서 가상자산 매도하기. 매도할 가상자산을 클릭합니다. 매도할 가격과 수량을 입력합니다. 매도를 클릭합니다. 투자 내역을 클릭합니다. 체결 내역을 클릭하면 방금 매도한 가상자산 체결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